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이거 좀 높여놓지, 쪼잔하게.
네, 이재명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안 되겠다.
네, 이어서 수성구의 국회의원 후보이신 김태년 의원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수원구의 국회의원 후보이신 이수진 의원님도 함께하셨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재명 대표님의 현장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성남 시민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성남 잘 지키고 계시죠? 제가 부탁 하나 있습니다. 뒤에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좀 앞줄에 앉아주실래요? 네, 불편하지만 좀 앉아주시면, 좀 앉아주세요. 미안합니다. 위에 올라오신 분들 좀 앉으세요. 뒤쪽에 하나도 안 보여요. 자, 앉읍시다. 앉아, 앉아, 앉아. 좀 앉아주세요. 이제 조금 보이네. 좀 뒤에 앞쪽에도 좀 앉아주세요. 좀 앉아주세요. 좀 앉아주세요. 네. 불편해도 조금만 감수하고 앉아주세요. 자, 앉아주세요. 자, 파란 잠바 앉아주세요. 좀 앉으세요. 자, 앉아주세요. 그래, 얼굴도 좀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뒤에도 얼굴도 좀 보고, 네, 앞쪽을 좀, 이쪽도 좀 앉아주세요. 자, 여기 앞에도 앉아주세요. 카메라 주변에. 저희가, 제가 우리 시민 여러분 오랜만에 뵈서 얼굴 좀 보고 싶어 그럽니다. 네, 여기도 좀 앉아주세요. 네, 앉아주세요. 아, 그래도 뭐 비슷하네요. 네, 오랜만이네, 우리. 네, 사실 기자회견 하려고 해도 오늘 하루 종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냥 생략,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우리 언론 여러분 혹시 궁금한 거 강, 강북, 강, 강북을 선거 결과 궁금하죠? 네, 그것만 제가 얘기하고 자, 드리고 싶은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북을 선거 결과는 제가 차를 타고 오면서 보고받았는데 가산 감산 없이 해당 지역의 권리당원들은 오십삼 퍼센트인가가 투표를 했는데 어, 조수진 후보가 훨씬 많이 이겼다고 합니다. 아, 근데 왜 와 하세요? 진 사람도 있는데.
당원이 주인이다.
네. 잠깐만요.
이수진, 조수진,
네. 이게 워낙 관심사도 크고 그래서 말씀을 좀 드리면 강북을 권리당원 투표는 조수진 후보가 오십삼 점 칠육 퍼센트, 박용진 후보가 사십육 점 이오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국 권리당원은 박용진 후보가 이십삼 점 일오, 조수진 후보가 칠십육 점 팔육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감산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칠, 어, 칠 대 삼으로 반영을 하면 박용진 삼십 점 공팔, 조수진 육십구 점 구삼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감산을 반영하면 십구 점 사 대 팔십 점 육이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해당 지역의 권리당원, 어, 전국의 권리당원들이 투표한 결과 어, 가감산 없이, 가산 감산 없이 압도적인 차이로 후보가 결정됐으니 이제 이 얘기는 여기서 끝냅시다. 네, 또 혹시 언론인 여러분 뭐 특별히 없으시죠? 그러면 기자회견은 이걸로 마치고 드리고 싶은 말씀 몇 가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는 돌려드리겠습니다. 오태순 오랜만이야. 자, 여러분, 시민 여러분, 정말로 반갑습니다. 정말 성남이 그리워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번 사월 십일 날 우리 성남 시민들이 가장 선봉에서 이 나라 주인이 국민이라는 사실을, 국민을 배신하는 권력자들에 대해서는 두 눈 푸르게 뜨고 회초리로 엄정하게 심판하겠다는 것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지난 이 년 동안 대한민국 정치를 후퇴시켰을 뿐만 아니라 세계에 내놓을 수 있는 모범적 민주국가의 위상을 독재화의 길로 가고 있다고 해서 완전히 파괴해버리고 국제적 망신거리로 만든 이 정권 용서하면 안 되겠죠? 그것뿐이겠습니까? 정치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경제와 민생을 챙겨서 국민들이 편안하게 미래에 대해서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정치가, 권력자가 위임받은 머슴들이 해야 될 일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지방, 지금까지 이 년도 안 된 이 짧은 시간에 저 윤석열 정권이 경제는 폭망시켰고 민생은 파탄에 빠뜨렸습니다. 너무 참기 어렵고 너무 괴롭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나라의 주인인 우리가 왜 머슴들 때문에 고생해야 합니까? 그들은 왕이 아닙니다. 그들은 지배자나 통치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잠깐 동안 권력을 맡겨 임명한 일시적인 일꾼 아닙니까, 여러분? 그 일꾼이 맡겨진 일을 제대로 안 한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일하라고 권력을 주었더니 그 권력으로 주인을 고통을 주고 주인의 삶을 망치고 주인을 배반하고 있다면, 자기들의 사복을 채우느라고 그 권력을 사유하고 있다면 마땅히 책임을 물어 그 자리에서 내쫓아야죠. 이번 사월 십일이 이번 사월 십일이 바로 우리가 위임한 그 대리인들이 국회의원으로서 제대로 일하지 못했다고 생각되면 확실하게 벌을 줘서 내몰고 일을 잘했다, 우리 김태년 후보처럼 열심히 잘했다, 우리 이 지역은 아니지만 이수진 후보 열심히 잘할 것 같다 생각되면 상을 줘서 계속 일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주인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게 이 나라 민주공화국의 주권자인 여러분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들 이재명이 해야 되는 일입니다.
무시당하지 맙시다. 여러분, 주인이 주인 역할을 제대로 못하면 업신여김을 당합니다. 이번에 우리가 결코 지배 대상이 아니라 가짜뉴스 몇 개 뿌리면 언론 장악해가지고 왜곡 보도하고 진실을 숨기면 자기들 뜻대로 할 수 있다고 믿고 있는데 결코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줍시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지금
성남의 아들 이재명이 해야 될 일입니다.
자, 방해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한반도가 우크라이나, 중동에 이어서 전쟁터가 될 다음 가장 위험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미국에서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쟁 위협이 있다고, 심지어 핵전쟁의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런 나라에 외국인 투자를 하겠습니까? 투자했던 것도 대거덕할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안보는 그냥 안보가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먹고 사는 문제, 경제, 민생 그 자체입니다.
맞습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 남북 간의 대결 충돌이 아니라 평화롭게 공존하는 것, 이것은 그냥 안보와 평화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경제 문제요, 우리의 삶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정권이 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내일 당장 전쟁이 나도 이상할 것이 없을 만큼 남북 간의 긴장은 높아지고 서로 평화를 관리하기보다는 큰 소리치고 말폭탄 던지고 점점 나빠지고만 있지 않습니까? 누가 그런 거 못합니까? 제일 쉬운 게 어깨 힘주고 폼 잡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로 할 수 있는 일이고 해야 되는 일은 국민을 위해서라면, 국익을 위해서라면 이런 거라도 하는 겁니다.
비록 우리가 복잡한 국제관계 속에서 처신하기 어려울지라도 그럴수록 더더욱 중심을 확실하게 잡고 국익 중심으로 외교해야 합니다. 우리 중국 잘 아는 김태년 의원 여기 계십니다. 우리 수출 통상국가 대한민국은 수출을 해야 먹고 삽니다. 수출 흑자, 무역 흑자 가장 많던 나라가 어디입니까? 중국입니다. 미국은 중국하고 드러내놓고 싸우면서도 뒤로는 협력하고 뒤로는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대만과 중국의 관계, 대만 해협에 무슨 일이 있는지 우리가 왜 거기다 끼어들어 가지고 우리가 한쪽 편에 들어서서 위험을 감수합니까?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양안 관계는 존중한다. 그거는 중국과 대만의 문제다. 우리는 우리의 일에 관심 갖고 우리의 일을 하겠다 이러면 되지 않습니까? 왜 남의 싸움에 끼어들어가지고 편드느라고 중국을 적대시 시켜가지고 최대 적자국으로 만듭니까? 그 피해를 누가 입었습니까, 여러분? 국민이 입었습니다. 우리의 수출 기업들이 수출길이 막히고 수출이 줄어들어서 무역 적자를 대규모로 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더 살기 어려워졌어요. 주가는 떨어지고 자산 가치도 떨어지고 일자리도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그것뿐입니까, 여러분? 알이백 모르면 배워서 열심히 재생에너지 만들어야지요. 재생에너지가 부족해가지고 수출 대기업들이 생산기지를 해외로 옮겨야 합니다. 그러면 좋은 일자리가 다 없어져요. 오 년, 십 년 후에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이 재생에너지 아니고 화석연료로 생산한 에너지로 생산한 제품 안 뽑겠다. 실제 집행이 들어가는 날 대한민국 수출 기업들은 대체 어떻게 할 겁니까? 이 나라 수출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나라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걸 방치하면 특히 이번 사월 십일에 그들이 국회 일당이 되거나 그들이 과반수를 차지해서 입법을 좌지우지하게 되는 날 아예 법과 제도까지 통째로 망가뜨려서 이 나라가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길로 가게 될 것이다. 이걸 용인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당장 끌어내려야 됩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는 일을 합시다. 사월 십일에는 못 살겠다, 못 견디겠다, 이번에는 심판해야 되겠다. 우리 손으로 직접 참여해서 반드시 이 나라 주인이 국민이다. 국민의 주권 의지에 반하는 행동을 하는 정치 세력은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줍시다, 여러분. 여러분, 성남시에서는 이재명이 출마하지 않습니다. 길 건너, 길 건너 수정구에서 출마하는 김태년 후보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유, 아유, 여기서 여기서 할게요. 여기서. 예. 안녕하세요. 김태년입니다. 오늘도 장보러 가기가 너무 겁난다는 말씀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민생이 아주 어렵습니다. 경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번, 이번 사월 십일 총선에서 윤석열 정부의 폭정과 무능, 무관심을 심판하지 않으면 방금 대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대한민국 큰일 납니다. 사월 십일 확실하게 선택해 주십시오. 민주당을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성남에는 김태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이수진 후보, 한국노총의 노조 지도자 그리고 노동자로 이재명과 같은 삶을 살았던 이수진 후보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성남 시민, 중원 시민 여러분, 이수진이 중원의 이재명의 심장 중원에서 반드시 총선 승리 압도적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성남 시민 여러분, 네. 중원구 주민 여러분, 네. 이재명 대표님의 말씀 잘 들으셨죠? 네. 사월 십일 총선에서 우리 성남시 중원구가 총선 승리의 기폭제 마중물이 될 준비 되셨습니까?
준비됐다! 준비됐습니다.
이재명의 심장 성남시 중원구에서 총선 승리 그리고 대선 승리까지 함께 갑시다!
못살겠다 심판하자.
자, 못살겠다! 못살겠다!
이재명!